안녕하십니까, 청탑티비입니다. 오늘의 주택은 탄방동의 근린주택입니다. 이 탄방동 이십, 삼십 대 인구가 많기 때문에 다가구에 대한 수요가 좋습니다. 특히나 이쪽에 소형주택이 많기 때문에 입찰할 때 금액적인 부담은 덜합니다. 큰 지도 보시면 이쪽인데요. 전면에 좁은 도로 접하고 있고 육 차로까지 백육십 미터 소요됩니다. 북쪽에 오피스가 있고 이쪽에 큰 상권이 있습니다. 오늘 주택 직장, 교통, 상권 접근성이 좋습니다. 따라서 공시가 삼백구십 하는데 인근 비교했을 때 높은 축에 속합니다. 그리고 경매 실적을 봤을 때 이쪽에 팔십오 퍼센트 됩니다. 이천이십 년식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. 이쪽 구역에 엘리베이터가 많지는 않습니다. 규모 아담한데 토지 칠십 평, 건물 백삼십오 평, 그렇지만 방 숫자 많은데 열다섯 개 원룸으로만 되어 있습니다. 수익성 괜찮은데 감정가의 팔십이 퍼센트일 때 십일 퍼센트 됩니다. 수익성에 대해서는 후반에 말씀드리겠습니다. 현재 이 차 최저가인데요. 감정가 대비 사억 사천 떨어진 십억입니다. 매각기 시월 이십삼일입니다. 주택의 평면도 사 층까지 보시겠습니다. 토지 건물 반듯하고요. 전면은 동쪽입니다. 건물 뒤편 쪽에 코아가 있고 전면에 서른두 평짜리 소매점이 있습니다. 이렇게 진입하고 주차 세 대 가능합니다. 치수 참고하시는데 단위 미터고요. 오늘 주택 건폐율 용적률 좋습니다. 외벽은 석재입니다. 건물의 전면 폭이 십일 미터, 측면이 십사 미터입니다. 좌우에 옆에 건물 간격이 넓은데 오 미터 되고요. 뒤쪽은 더 넓습니다. 굉장히 멉니다. 쾌적합니다. 일 층에 소매점 하나가 있는데 현황을 봤을 때는 주거로 쓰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 년식 외벽 상태 좋고요. 단지 조금 관리 상태 소홀합니다. 이 층은 네 가구입니다. 그리고 이 주택이 다중주택이기 때문에 공동 취사장이 따로 있는데 이 층에 있습니다. 육 평짜리 원룸이 두 개가 있고 팔 평짜리 미투가 두 개가 있습니다. 여기서 분홍 색깔 방이고 원룸에 이렇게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공동 취사장이 있고 삼 층은 취사장이 원룸으로 바뀝니다. 확장이 되어 있고 치수 참고하십시오.
내벽은 타일과 벽지 상태 좋습니다. 이 층에 공동 취사장이 있는데 현황은 주거입니다. 이 층, 삼 층 다섯 가구, 전면 보는 게 두 가구, 측면 보는 게 세 가구인데요. 측면에 여유가 많기 때문에 쾌적합니다. 건축자재 괜찮아 보이고 쾌적합니다. 사 층은 베란다로 십삼 퍼센트가 빠져나갑니다. 원룸 두 개, 미투 두 개가 있고요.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. 치수 참고하십시오. 사 층에 네 가구, 두 가구는 전면 보고 있고 두 가구는 측면을 보고 있습니다. 오늘 주택 총 십오 개호입니다. 공실 없고요. 현재 임차권 등기하고 열세 가구 퇴거하고 현재 표면상 두 개 남아 있습니다. 많이 빠져나갔네요. 옥상 바닥 상태 좋습니다. 이천이십 년식입니다. 내외부 상태 다 좋습니다. 이 탄방동 쪽에 이천이십사 년부터 경매 건수 아홉 건입니다. 특히 원래 많고요. 그리고 아홉 건 중에서 칠십 퍼센트 못 미치는 건 두 건입니다. 육십육과 오십이가 있는데 자료형 토지와 구축 위반 건축물이 있습니다. 웬만하면 칠십 퍼센트 상유하고 본건과 유사한 소형 같은 경우에 팔십오 퍼센트 합니다. 그럼 두 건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자료형 토지인데요. 요건이 되겠습니다. 안쪽 건물 팔 미터에서 진입하고요. 일 층에 주차장 쪽에 이렇게 위반 건축물이 있고 방 숫자가 적기 때문에 수용이 낮습니다. 육십육 퍼센트 낙찰이 됐고요. 이 등과 차이 육 퍼센트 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구축 건물 보게 되면은 도로 좋습니다. 이 차로 육 미터. 그런데 이렇게 훼손이 됐고요. 오 층에 증축이 있고 여기 없지만 사 층에 쪼개기 되어 있습니다. 오십이 퍼센트 됐고요. 이 등 차이 십사 퍼센트 많습니다.
그럼 다음 두 번째 본건과 유사한 소규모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섯 건인데 이렇게 됩니다. 건물 백이십 평 되고요. 공시지가 삼백이십, 오십 됩니다. 이하 설명에 대해서는 두 건 제외하겠습니다. 아까 봤던 두 건요. 조건 떨어집니다. 이천이십사 년 건. 그리고 신축 단가 오백이십부터 육백이십 하고요. 연식 좋습니다. 엘리베이터 반 정도 있고 방 숫자 열다섯 개 이상 됩니다. 많습니다. 원룸 위주로 되어 있고요. 낙찰가 높고요. 수익률 십 퍼센트 이상 됩니다. 가장 수익률 좋은 게 이건데 팔십육 퍼센트건 수익률 십육 퍼센트입니다. 가장 좋은 게 이건데요. 모퉁이 위치해 있습니다. 가장 떨어진 게 이건데 아까 봤던 거 나머지 세 건 본건 유사합니다. 범례 확인하시고 참고하십시오. 그럼 다음은 마지막으로 본건에 대해서 수치로 보겠습니다. 여섯 건 비교했을 때 본건이 토지 건물이 십 평이 큽니다. 그리고 네 건 비교했을 때 두 건 제외하고 하얀 건물 공시지가 높고요. 신축 단가 높습니다. 따라서 본건에 대해서 감정가 높고 약간 아, 수익성 떨어집니다. 그렇지만 나머지 조건 유사하고요. 본건 같은 경우에 낙찰가의 팔십이 퍼센트일 때 수익률 십일 퍼센트입니다. 네 건 비교했을 때는 좀 낮지만 그렇지만 낮지는 않습니다. 나중에 결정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수익성 보시겠습니다. 현 세입자 임대를 봤을 때 조금 편차가 심합니다. 여기에서의 기준은 탄방동의 일반적인 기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세 기준. 감정가의 칠십 퍼센트 확인하시고 팔십이 퍼센트만 보겠습니다. 일반 대출 봤을 때 대출은 낙찰가의 사십오 퍼센트 되고 자기자본 투입액 삼억 천 됩니다. 적지 않습니다. 그리고 자기자본 수익률 십일 퍼센트 낮지 않습니다. 상세 내용 확인하시고요. 신탁대출 생략하겠습니다. 신탁대출은 보증금과 대출금액이 낙찰가를 오버합니다. 금전적인 메리트가 좋은데요. 단점 많습니다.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임차인에 대한 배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총 보증금이 십이억 팔천인데요. 최우선 변제 세 개 해당이 됩니다. 그리고 감정가 대비했을 때 보증금이 팔십칠 퍼센트나 됩니다. 굉장히 비중이 큽니다. 여기서는 낙찰을 팔십오 퍼센트를 받네요. 여기 기준했을 때 보증금에 대한 배당을 보겠습니다. 최우선 변제와 후순위 오억 천 배당이 되고요. 나머지 칠억 칠천이 배당이 안 됩니다. 전체 보증금의 육십 퍼센트 되는데 금액이 큽니다. 그렇지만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낙찰자 부담은 없습니다. 마지막 등기부는 생략하겠습니다. 낙찰자 부담 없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